안녕하세요. 와이돈유 유동훈입니다. 오늘도 또 이렇게 영상을 켜봤는데요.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찍을까 고민하다가 최근 날씨가 많이 추워졌잖아요. 근데 또 낮에는 살짝 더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 가지 착장으로 6가지 코디로 연출하는 방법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한번 오늘 영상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보시고 6가지 코디 중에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첫 번째 코디는 일반적인 레이어드 룩인데요. 안에는 그냥 무난한 긴팔 티셔츠를 입었고 바깥쪽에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는 반팔 셔츠를 입었어요. 바지는 청바지 벌룬 팬츠를 입었고 포인트로는 여기 반다나. 지금 준비한 이 첫 번째 코디가 가장 호불호가 강할 것 같은데요. 이 레이어드 룩 자체가 좀 자칫 잘못 입으면 좀 초딩 같은 느낌이 좀 나고 잘 입으면 되게 스타일리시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코디는 일반적인 레이어드 룩이고 호불호가 가장 강할 수 있다. 하지만 저는 제일 좋아하는 룩이다. 자, 두 번째 코디도 바로 이어서 가볼 건데요. 두 번째 코디는 그냥 반팔 셔츠를 벗어서 일반 롱슬리브 그냥 긴팔티 하나 입었거든요. 여기서 어떻게 두 번째 코디를 꾸밀 거냐면, 이 반팔 셔츠이기 때문에 이 소매가 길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연결해서 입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끝에 부분 있잖아요. 밑에 여기 끝에 부분, 여기를 잡고 좀 웃길 수 있어요. 한 3번, 4번 정도 돌려요. 그럼 조금 짧아지면서 끝에가 이렇게 좀 얄쌍하게 됐잖아요. 이 상태로 두 번 묶어요. 고정이 되게끔 이렇게 묶으면 여기 딱 이렇게 공간이 나오잖아요. 이 공간을 어깨에 그냥 두르는 거예요. 그럼 약간 크로스백 맨 것 같은 느낌이 좀 나지 않나요? 그래서 그냥 반팔 셔츠 입을 때는 저는 이런 식으로 그냥 들고 다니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들고, 뭐 조금 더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크로스로 매셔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크로스로 하기에는 좀 작은 느낌이 들어서 크로스로는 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크로스백을 맨 것 같은 느낌으로 두 번째 코디를 완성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코디는 그냥 셔츠를 활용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입은 건데, 가장 무난한 룩이지만 가장 큰 단점은 이 롱슬리브의 소재가 얼마나 탄탄하냐 안 탄탄하냐에 따라서 여기가 튀어나오거나 안 튀어나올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본인의 체형에 맞게끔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배보다 가슴이 좀 나오신 분들은 이렇게 롱슬리브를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가슴보다 배가 좀 더 나오신 분들은 절대 이렇게 롱슬리브를 단독으로 입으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바스트보다 배가 좀 더 나오신 분들은 이 코디 이외에 좀 레이어드한 룩을 좀 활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네 번째 코디도 한번 준비해 봤는데, 네 번째 코디는 반팔 셔츠를 입고 이 롱슬리브를 밖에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보통은 반팔에 긴팔 셔츠를 입으셔서 긴팔 셔츠를 이렇게 활용하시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신데, 저 같은 경우는 반팔 셔츠에 이렇게 긴팔을 활용하는 방법도 즐겨 입거든요. 이 방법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렇게 앞으로 두르기보다는 전 영상에도 많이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조금 올드한 느낌이 좀 있거든요. 예전부터 많이 했었고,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보다는 이렇게 옆으로 매서 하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아까는 반팔 셔츠이기 때문에 팔 소매가 짧으니까 이렇게 이어지지가 않았고 좀 힘들었는데, 이렇게 긴팔 같은 경우는 그래도 충분히 길이가 나오거든요. 끝에를 한번 묶어서 이렇게 두르면 약간 이런 느낌이 나요.
벌써 이렇게 다섯 번째 코디를 꾸몄고 이제 여섯 번째 코디로 넘어갈 건데, 여섯 번째 코디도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이 여섯 번째 코디가 아마 가장 호불호가 없고 가장 많이 보셨을 것 같은 코디지 않을까 싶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허리에 두르는 건데, 이렇게 허리에 두르게 되면 이 반팔 셔츠 옆부분도 그렇고 좀 이런 데들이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셔츠 안에 넣어버리는 거예요. 평소에 엉덩이 쪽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코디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이 레이어드 룩이라는 게 사실 별거 없잖아요. 그냥 껴입는 거니까. 그래서 이것도 약간 레이어드 룩의 한 종류지 않을까 싶거든요. 여기서 포인트 하나 말씀드리면, 이 반팔 셔츠가 혹여나 약간 타이트해서 이렇게 붙는 경우들이 있어요. 저처럼 하체가 발달하고 엉덩이가 좀 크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절대 반팔 셔츠를 타이트한 거 입고 이런 식으로 코디하면 진짜 뒤에서 봤을 때 다 무너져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반팔 셔츠가 박시해서 이렇게 안에 레이어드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간이 남게 이렇게 돼야 이런 코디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반팔 셔츠를 사실 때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좀 박시하게 사는 것 같아요. 일상 속에서 많이 입으려면 저는 무조건 박시하게 입는 게 활용도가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반팔 셔츠든 긴팔 셔츠든 저는 이 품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품을 넉넉하게 가져가시는 게 훨씬 더 좋은 구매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6가지 코디를 준비해봤는데 1번부터 6번까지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1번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 1번을 입게 되면 점심에 조금 더워서 4, 5, 6번 코디를 조금 더 활용하는 방법으로 가져갈 것 같고, 조금 추울 때는 1번 코디로 가져갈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바이.